쥐똥나무씨 반갑소. 잎눈이요, 꽃눈이요. 너무 작소. 작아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반갑소. 어, 볼 수가 없네. 아이고, 이건 무엇이오? 어떻게 해야지 선명하게 볼 수 있단 말이오. 에이구 에이구. 아니 근데 잎눈이야 꽃눈이야 지금 나오는 모습은 어떻게 해야 보인단 말이오. 아이고, 어떻게 찍어야 보인단 말이오. 어떻게 해야 선명하게 당신을 볼 수 있단 말이오. 아이고. 에이, 나는 왜 이렇게 이것도 못하는 거야. 어, 너무 선명하지 않소. 난 선명하게 담고 싶소. 어, 와우. 이야, 이 모습인가? 그러면 열매라는 건가? 아닌데? 쥐똥나무는 까만데 원래? 어, 드디어 잡히는 것 같소. 으, 근데 일 분이 넘으면 안 되는데?